네, 개인 파산은 면책 판결을 받은 후에 기록은 지워져요. 근데 다만 뭐가 남냐면, 예, 오늘은 개인 파산 장점 단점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일단 개인 파산 이거잖아요. 현재 내가 가진 모든 재산을 법원에 투입시키고 나의 채무를 탕감받는 제도란 말이에요. 개인 파산 제도 자체는 말 그대로 좋잖아요. 근데 약간의 좀 오해들이 있는 것 같아서 장점 단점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개인 파산 상담을 하다 보면 상담하시는 일반인들 잘 모르니까 누가 그러는데 개인 파산하면 뭐 자식한테 불이익이 생긴다, 뭐 가족한테 불이익이 생긴다, 나는 평생 개인 파산자라는 어떤 빨간 줄이 그어져서 그렇게 산다, 막 이런 등등등등을 잘못 알려진 경우가 많더라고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흔히 이제 인터넷이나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보면 개인 파산 이 단어만 집중하다 보면 개인 파산자 여기만 생각해서 그러거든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개인 파산을 진행하게 되면 개인 파산 및 면책 두 개의 사건이 같이 들어가요. 개인 파산은 내가 갚을 능력이 안 된다, 파산 선고 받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연이어서 면책, 나의 모든 채무하고 내 신분을 면책, 복권을 시켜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상생활에는 아무런 지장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장점은 좀 몇 가지만 제가 한번 생각해 봤거든요. 첫 번째, 모든 채무가 백 퍼센트 탕감됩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안 되는 거 있습니다. 비면책 채권. 그거는 제 영상에 아마 나와 있는데 모든 채무 일단은 백 퍼센트 탕감됩니다. 면책 판결까지 받으시면. 두 번째, 면책 판결을 받으시면 정상적인 경제 활동도 가능하시고 또 열심히 경제활동 하셔서 많은 소득이 발생해서 내 개인 부동산 같은 것도 다 취득 가능하세요. 일반인과 똑같아집니다. 세 번째, 그 다음에 개인 파산 나중에 면책 판결까지 받게 되면 내 그동안 무슨 신용불량자 등 뭐 이렇게 제약됐던 모든 나의 신분상 지위, 그 다음 신용상 지위들이 다 회복이 돼요, 여러분. 어, 좋은 제도죠. 이건 장점이죠, 개인 파산. 그 다음에 내가 뭐 개인회생과 비교해서 뭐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계속 납입해야 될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단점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단점. 이 단점에서 물론 파산 선고는 났지만 면책 판결을 받지 못하는 분들은 불이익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파산 선고 받고 면책 판결 받으신 분들의 어떤 단점이 있을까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 개인 파산을 진행하면 개인회생처럼 금지명령 이런 제도가 없어요. 금지명령이 뭐냐면 채권자들한테 돈 갚으셔 연락 오고 막 이렇게 채권 추심행위를 하지 말라는 게 금지명령이거든요. 근데 개인회생에서는 금지명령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금지명령이 탁 떨어지면 채권자한테 연락 안 오거든요. 근데 개인 파산은 금지명령 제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단점이에요, 개인 파산. 그 다음에 두 번째, 개인 파산에 나중에 면책 판결 받더라도 세금이나 뭐 벌금, 과태료, 공과금 등등은 면책되지 않아요. 그건 갚아야 돼요, 여러분들. 그건 갚아야 돼. 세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인 파산은 개인회생처럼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변제금을 납입해서 면책 판결을 받는 게 아니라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걸 모두 법원에 투입해서 바로 면책 판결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내가 현재 가진 재산이 없으면 법원에 재산을 투입할 게 없죠. 그리고도 면책을 받는 제도이기 때문에 실제 엄청 까다롭습니다. 개인회생보다 상당히 까다로워요. 개인회생은 채무자 본인 아니면 그 배우자에 관련 서류 정도만 들어가지만 개인파산은 부모, 배우자, 자식에 관련된 서류도 다 들어갑니다. 왜 그러냐면 개인파산 신청 직전에 이 채무자가 부모한테 어떤 재산을 숨겼는지, 자식한테 숨겼는지, 배우자한테 숨겼는지를 개인파산은 다 꼼꼼히 봅니다. 왜? 개인회생처럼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일부씩 갚아야 될 이런 것도 없잖아요. 개인파산은 지금 바로 면책을 시켜주기 때문에 어떤 은닉재산이 있는지 등 여러 가지들 까다롭게 봐서 부모, 자식 이런 관련된 모든 서류가 들어가고요. 내 통장 내역 이런 것도 개인회생은 뭐 이 년치만 낸다 하면 개인파산은 오 년치, 또 길게는 십 년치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절차가 좀 까다롭다는 거. 네 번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인파산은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개인재산을 법원에 투입시켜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천만 원짜리 자동차가 있다고 하죠. 그럼 개인회생은 있잖아요. 이 천만 원을 내 청산가치에 반영시켜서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분할해서 그 청산가치만큼 납입을 하면 되잖아요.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개인파산은 그 삼 년, 오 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내가 천만 원짜리 자동차가 있으면 이 천만 원의 자동차를 법원에 투입시키는 게 아니라 그 상당하는 현금 천만 원을 법원에 투입시키고 면책 판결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당장 현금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물론 반드시 한 번에 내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뭐 파산관재가 협의해서 뭐 수회에 나눠서 낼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개인회생처럼 막 몇 년 동안 길게 이렇게는 안 해준단 말이에요. 왜? 그 내 개인 재산이 법원에 투입돼야 면책 판결이 나오기 때문에 몇 개월 이내로 이렇게 몇 번 분할까지는 해줘요. 여튼 그래서 목돈이 필요하다. 다섯 번째, 이제 이게 조금 개인회생은 다른데, 개인회생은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변제금 납입하고 법원에서 면책 판결을 받으면 면책 판결문이 신용정보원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신용정보원이 그 판결문을 받은 것 즉시 이 사람의 과거 연책 이런 것들이 몽땅 다 바로 지워집니다. 네, 개인 파산은 면책 판결을 받은 후에 그 판결문이 신용정보원을 가더라도 과거 기록은 지워져요. 근데 다만 뭐가 남냐면 개인 파산 및 면책을 받은 사람이라고 해서 오 년 동안 기록이 보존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년 동안 신용, 카드 등등 신용활동에 제약을 받게 돼요. 이게 개인 파산의 단점입니다.